오, 래п 한번 들어볼게요. 예. 아, 잠깐만요. 샌드 좀 아닌 것 같아요. 탈락시킬게요. 네, 랩 한번 들어볼게요.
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.
오케이, swag. 굉장히 swag이 있어요. 저랑 같이 갑시다. 예, 좋습니다. 어? 아, 이분들이 여기 나왔네요. 더콰이엇 씨, 도끼 씨. 두 분은 뭐 워낙 실력 있고 좋긴 좋은데 저희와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swag 있게.
네, 아니 여기.
아유, 진짜 가시면 어떻게 농담이에요. 아, 왜 그러세요? 비트 주세요.
가라길래
비트 주세요. Party, party, 양세, party, everybody, shit the party, let's go, party, come on, party, 제주도에 땅은 party, 오라, come on. 힙합계 슈퍼스타죠. 일리네어 레코드의 도끼와 더 콰이엇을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! 힙합! 다툼 없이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비결이 있을까요?
항상 서로를 좀 존중하면서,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사이에 이제 연결된 그런 게 있거든요.
실제로 연결돼 있습니다.
호호! 힙합!
연결돼 있어요.
여태까지 연결고리가 이거였던 거예요?
네.
네, 이게 연결고리입니다.
공연할 때도 이거 봤죠?
예.
연결고리.
예.
호호! 아니, 저도 그러면 같이 연결 좀 하겠습니다.
아예 끊어져 있잖아 이거.
아, 같이 부자 좀 돼요. Hey, please! Hey, please, 도끼 man! Hey!
도망가야지.
Come on! 아, 더콰이엇 형님. 아, 왜 그러세요?
에이.
아, 같이 가요. 에? 이름에 대한 뜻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
어릴 때 삭발일 때 이게 스크래치 넣었는데 그게 이제 도끼에 찍힌 자국 같다 그래서.
Come on. Yeah. Swag.
네. <laughs>
The quiet man, why the quiet인지 please tell me.
<laughs> 그때 이름 지을 때 흘러나오는 그 음악 제목에서 이제 착안을 해서.
근데 두 분이 별로 좀 안 친하신 거 좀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.
너무 넓어요, 소파가. 그리고 네.
소파 넓네요. 이 소파 더 좋은 것 같아요.
이 소파, my sofa, MC 소파. Yeah. 도끼 and the quiett. Yeah. 도끼, 너는 나보다 짧고 the quiett 나보다 조용해. 너희 둘이 합치면 멋있지만 따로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야. Yeah, 브라, come on, yeah.
<laughs>
비트를 잘못 고르신 것 같은데 MR을 준비하셨어야지.
왜 그러셨어요?
아, 제가 준비한다고 했는데 가사에 신경 쓰다 보니까 제가 썼습니다.
준비 안 하신 것 같은데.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?
예? 아, 뭐 맞짱 뜨러 오신 거예요?
<laughs>
더콰이엇은 본명이 어떻게 되세요?
신동갑.
신동갑? 몇 년생이시죠?
85년생.
아, 뭐야, 친구잖아. 아, 친구야, 나 85년생이에요.
85.
친구네. 아이씨. 아이, 바로 친구네.
빠른이에요, 저는.
아이, 빠른 요즘 뭐가 있어요.
아, 편하게 대하세요. 예.
아, 그게 맞지, 친구인데 뭐 85년이면 다 너 소띠지?
GD요, GD.
8호인데 쥐띠라고?
예. 빠른 8호는 GD예요. 음력으로
아, 음력이라고?
네.
12월 9일.
아, 그럼 죄송합니다. 다리 좀 풀으세요. 예.
아, 네.
예. 넘어가시죠.